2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학기님이 5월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미 계약이 되어 있을지도 모르죠, 학기님과. <laughs> 자, 요거는 여러분들, 자, 모릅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아직 비밀사항이기 때문에, 자, 일단 다음 주는 말씀드렸어요. 다음 주는 연희, 동네 아저씨, 세이브. 자, 여러분들 게스트는 다음 주 것만 알려드릴 수 있어요. 다음 주에 월요일 연희님, 목요일에 동네 아저씨님, 일요일에 그리고 미샤님이랑 세이브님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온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학기님이 나온다고. 나올 수도 있다 이거지. 자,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5월 2일에 세이브님과 함께합니다. 자, 퍼더하고 있는 우리 동균형님, JM님 신청곡으로 하고 있어요. 퍼더. 형님, 브래곤 가자.
오케이.
떨기 구간. 가자, 가자. 좋아, 좋아. 페이스 좋아. 좋아요, 좋아요. 다 써, 다 써. 끝까지.
와!
아!
제브레고!
제브라곤 성공!
제브레고!
미샤 클래스 오져버렸다.
야, 싱글은 2% 인정. 이건 싱글은 2% 인정.
자, 미샤님이 괜히 입고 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24 브래곤.
제브레고.
아, 기갱이 안 돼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대단하죠?
제브레고.
자, 다음 신청곡.